네, 안녕하세요. 저는 2024학년도에 중등임용 강원 지역에 합격한 이현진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저는 올해 1차를 81.67점을 맞고 강원도 기준으로 컷 플러스 6.67에서 2차에서 최종 8점 X점 차이로 합격을 했습니다. 제가 발표를 하기 전에 정동해 선생님께 이 발표 부탁을 받고 저는 사실 저만의 특별한 공부 방법이 없어가지고 제가 할 수 있는 말이 그냥 선생님이 매번 해주시는 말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거든요. 근데 또 다른 측면에서 생각을 해보니까 어쩌면 자기만의 방법이 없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더 적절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발표 저의 주제는 정동해 선생님께서 시키시는 것을 다 하자입니다. 네, 저는 이렇게 시키는 것을 다 하려고 노력을 제일 많이 했었는데요. 저는 시험을 총 초수까지 5번을 봤습니다. 그래서 졸업하고 4년 내내 정동해 선생님 수업을 들었는데 21년, 22년에는 인강이나 직영상으로만 수업을 듣고 23년, 24년에 직강을 듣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21년이랑 22년에는 인강이랑 직영상을 듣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나태해지고 안일해져서 30, 한판, 수능 문제집, 모고 선긋기, 문풀 선긋기 이런 걸 아예 전혀 하지 않고 인강만 열심히 듣고 복습도 제대로 못했습니다. 진도 막 밀리기 바빠가지고 그렇게 살았었고 23년도에는 계속 컷 마이너스 2점으로 성적이 나와가지고 아, 이번에는 좀 시키는 걸 다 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23년도에 직강 관리반에 들어와서 이 교탁 정중앙에 맨 앞에 앉아서 1년 내내 공부를 했고 그때 1차에서 플러스 5점이었는데 2차에서 뒤집혀서 최타를 했었습니다. 그리고 2024학년도 작년에는 이제 상반기에 멘탈을 좀 복구하려고 아주 짧게 3개월 기간제를 하고 하반기에 다시 올라와서 저기 맨 왼쪽 앞에 앉아가지고 또 하반기에 공부를 했었습니다. 제가 동해쌤이 시키는 게 너무 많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그걸 다 하기 위해서는 저는 직강을 좀 효율적으로 잘 활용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시키는 걸 다 하려면 여러분들이 직강 오셨으니까 직강을 효율적으로 잘 활용을 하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활용을 해야 할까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아침 시간이랑 쉬는 시간에 정말 열심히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
아침 7시 전에 착석을 해서 공부를 시작을 했었습니다. 물론 학원에 오지 않는 날에는 <laughs> 좀 나태해지기도 했는데 학원에 오는 날만큼은 아침 7시 전에 와서 공부를 무조건 시작을 한다. 이런 생각을 가졌고 그렇게 할 수 있었던 다양한 이유가 있어요. 제 합격 수기를 보시면 직강의 장점을 되게 여러 가지를 나열해 놨는데 일단 아침에 앞에 앉으려면 치열하잖아요. 그래서 '아, 내가 뒤에 앉기 싫으니까 아침에 꼭 일찍 가야겠다.' 이런 생각으로 아침에 일찍 왔고 그리고 아침에 오면 공부를 열심히 하고 계시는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그분들이랑 같이 또 하려고 하는 생각도 있었고 네, 그리고 정동해 선생님이 요 앞에서 수업을 하시니까 앞자리 멤버를 다 아신단 말이에요. 이미 다 아실 거예요. 이름을 부르지 않으시더라도. 그래서 내가 빠지면 바로 '아, 아시겠다.' 이런 생각이 들어서 더 열심히 하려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직강만 듣는다고 해서 무조건 합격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저는 쉬는 시간에도 화장실을 가는 시간을 빼고는 무조건 앉아서 뭐라도 하려고 했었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인덱스를 붙인다든지 아니면 파랑색 펜으로 목차를 다 색칠한다든지 아니면 뭐 모고나 문풀신에 들어가면 내가 쓴 답안지에 표지 지문 키워드를 체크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뭐 짜투리 시간을 허투루 보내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어요. 제가 원래 말이 엄청 많거든요. 근데 같이 듣는 친구들이 "너가 그렇게 말이 없는 사람인지 몰랐다." 할 정도로 막 돌처럼 앉아있다 할 정도로 절대 움직이지도 않고 항상 그 자리에서 뭐 친구들이 있어도 떠들지 않고 그냥 계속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는 이 직강을 왔으면 이제 직강을 들으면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동해쌤이 시키는 걸 뭘 했는지를 좀 상반기랑 하반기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동해쌤이 계속 반복하시는 거랑 똑같아서 좀 이미 다 아는 내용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걱정이 되긴 하는데 <laughs> 먼저 상반기에는 제가 작년에는 기간제 3개월을 해서 30만 집중해서 봤어요. 그래서 2023학년도에 그 플러스 5점이었을 때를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저는 모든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한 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한 판을 무조건 해야 되는데 한 판뿐만 아니라 30 또는 내가 30을 분석하는 게 너무 힘들다 하면 이 기출을 N회독을 하셔야 해요. 왜냐하면 모든 시험은 기출이 가장 중요하잖아요. 근데 우리는 기출을 30 분석지에 다시 진도 나갔던 걸 다시 복습하면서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한 판이랑 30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 한 판을 나 혼자 뭐 창작해낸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동해쌤 한 판을 뭐 그대로 뺏기는 한이 있더라도 거기에다 내가 오늘 배웠던 걸 다 추가해서 기출이나 뭐 수업 내용 이런 걸 다 추가해서 한번 만들어 본다 해서 상반기에는 분량을 생각하지 않고 한 판을 다 만들었습니다. 제가 여기 오늘 올 때 캐리어를 <laughs> 끌고 왔는데 아까 그 합격자 선생님들이 이 캐리어를 끌고 올라가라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 캐리어 안에 다 제가 공부했던 자료를 다 가지고 왔거든요. 근데 거기에 한 판이 이만한 파일로 3개가 쌓였더라고요, 제가 지금까지 만든 게. 그래서 여러분들도 상반기에 한 판을 만드실 때는 이게 최종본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배운 내용을 다 적는다. 내가 이거를 머리에만 넣고 있으면 다 까먹기 때문에 어딘가에 모아놓는다. 그게 한 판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한 판을 만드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한 판이랑 30을 혼자 하면 안 해요. <laughs> 그래서 인증 스터디를 그 학원에서 짜주시는 스터디 내에서 다음 시간 수업 전까지 이걸 인증을 꼭 하자 해서 그냥 동영상 촬영 찍어가지고 올리고 이렇게 인증 스터디만 간단하게 진행을 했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모든 사람의 고민일 것 같은데 문학이죠. 그래서 저는 문학을 그때 요즘도 구조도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재작년에부터 문학 구조도를 오감도나 자이스토리 또는 해법 이런 걸 바탕으로 아무것도 밑에 설명이 되어 있지 않는 그 지문에 제가 스스로 설명을 다 적으면서 구조도를 상반기에 정말 꼼꼼하게 스터디원이랑 같이 봤습니다. 근데 이 구조도가 굉장히 막막하잖아요. 엄청 두껍고 여러 권이고 이걸 어떻게 다 봐 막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하셔야 해요. 왜냐하면 상반기에 문학을 봐놓지 않으면 하반기로 갈수록 점점 더 불안해지고 상반기에 안 봤으니까 '아, 나 안 되겠네.' 막 이런 생각이 막 들면서 너무 불안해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구조도를 상반기에 꼭 꼼꼼하게 문학 작품을 좀 보셨으면 좋겠고 구조도가 너무 많다 하면 해법이라도 꼭 꼼꼼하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 과정을 거치면 1월부터 6월까지 못하는 사람이 훨씬 많아요. 1월부터 저도 한 7월까지 넘어갔던 것 같은데 어쨌든 내가 한 바퀴는 무조건 돌려놓는다라는 생각으로 문학을 꼼꼼하게 한번 보시면 그 다음에 문풀 시즌에 한 바퀴, 그 다음 9월에 한 바퀴, 10월에 한 바퀴 하면 11월에 시험 전에 하루에 1회독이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그걸 보면 이용하시는 표정을 막 짓는데 이게 정말 가능해요. 그래서 그 시험 직전에 '아, 이 내용이 나올 거야.' 라는 생각으로 보는 게 아니고 '아, 그래 내가 이만큼 했었지.'라는 생각으로 보시면 시험 직전에 진짜 엄청 불안한 그 불안함이 좀 가라앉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상반기에 절대 놓지 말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기출 답안 연습을 했었습니다. 그 전에 이 구조도를 볼 때, 구조도나 해법을 볼 때 이거는 임용으로 출제가 될 만하다 또는 해법을 보다 보면 이게 그대로 임용에 나왔네 이런 생각이 드는 내용들도 있거든요. 그거를 여러분들만의 색깔을 정해서 저는 기출은 초록색, 나올 것 같은 건 자주색 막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큐 체크를 하셔가지고 금요일에 수업을 끝나고 스터디원들끼리 그걸 공유했고 내가 이걸 왜 체크했는지 이거 몇 년도 기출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 근거를 대면서 이야기를 나누시는 것도 방법입니다. 네, 그리고 기출 답안은 수업에 오는 날 아침에만 진행을 했어요. 그래서 기출 원문을 뽑고 그 원문을 하루에 2문제씩 선긋기 하고 답안 연습까지 다 했는데 그것도 역시 인증을 진행을 했는데요. 이때 여러분들이 이기출을 펴놓고 그걸 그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혼자 생각해서 아, 나는 이 문제의 답이 뭐 이 지문에서 이 조건에서 이 키워드가 나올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부분을 표시를 한 다음에 이걸 이제 문장으로 이어서 답안을 쓰고 이것도 인증을 하면 신기한 게 똑같은 동해쌤 수업을 들었지만 다르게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. 그 부분들이 왜 그렇게 도출이 되었는지 그런 내용이 궁금하면 또 물어보고 이런 식으로 스터디도 이것도 역시 인증 스터디를 진행을 했었습니다. 네, 그리고 하반기로 넘어가면 역시 제일 중요한 건 한판인데요. 하반기에는 제가 앞에서 상반기에 한판에는 배운 내용을 다 적었다 그랬잖아요. 분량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. 근데 이제 이때부터는 슬슬 내가 시험장에 들고 갈 자료라는 생각을 어느 정도는 하시면서 정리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이미 내가 만든 한판에는 기출이랑 뭐 중요한 핵심 내용 이런 것들이 이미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문풀에서 추가되는 요소 같은 걸 좀 더 첨부해서 넣고 중요한 건 여백을 남기셔야 돼요. 왜냐하면 모의고사 때 또 추가되는 요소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좀 한 번에 완성하려다가 공부를 오래 한 사람이라서 이 한 판을 만들 때도 좀 틀리면 막 다시 만들고 싶고 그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실패를 여러분들이 겪지 않으시려면 문풀 때 한 판을 만들 때 좀 여백을 남겨서 모의고사에서 추가할 내용이 생기면 추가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이 한 판이 중요한 게 우리는 한 판에 중요한 내용을 다 적어서 핵심 정리본으로 이걸 사용하잖아요. 근데 이게 핵심 정리본이라서 중요한 것도 있지만 시험장에서 굉장히 그 진가를 발휘하거든요. 특히 여자분들은 시험장 가면 여자 화장실 줄이 진짜 엄청 길잖아요. 그때 한 판 들고 한 판을 좀 본다든지 또는 한 판이 눈에 잘 안 들어와요. 사실 시험날 글이 이게 뭔지 잘 모르겠고 잘 안 들어오는데 저는 2023학년도에 한 판이 시험장에서 진짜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게 2023학년도 A5번 문제가 내 손의 앞집에서 그 문제거든요. 저는 평소에 문법에 자신이 좀 있었는데 그 문제를 한 15분을 보다 보니까 뒤에 문제를 풀 시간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마지막에 유해 문제를 푸는데 누가 막 총 들고 쫓아온다고 하는데 막 날 쫓아오는 것 같고 막 손은 막 달달 떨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. 근데 문풀 때 한 판을 만들면 각 시대별로 이 시대의 중요한 키워드가 뭐였는지를 딱 알게 된단 말이에요. 한 판에 뭐 50년대, 60년대에는 전쟁 시대니까 이때 키워드는 이런 이런 거다라는 게 나중엔 딱 보이기 때문에 그 키워드만 찝어서 한 판 맨 위에 상단에다가 적었어요. 그래서 시험장에서는 쉬는 시간에는 그 맨 위에 키워드만 그냥 봤어요. 너무 안 들어오니까. 그래서 유해를 풀 때 5분이 남았는데 막 나가 됐다가 그가 됐다가 막 너무 정신이 없으니까 모르겠다 이러고 그냥 전쟁 소설에 내가 기억했던 키워드 막 뭐 전쟁의 비극성, 비참함, 무의미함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거를 그냥 다 적었는데 거기서 점수를 얻고 그때 플러스 5점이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 판이 시험장에서 그 진가를 발휘한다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이 한 판을 직접 만드시지 않더라도 동해쌤이 주신 한 판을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리고 그 다음으로 두 번째는 문풀 시험지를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이 시험지를 22년도 이제 1차를 한 번도 붙지 못했을 때까지는 그냥 쓰고 버리고 이렇게만 했었거든요. 근데 2023년도부터는 수업이 끝나고 집에 바로 가지 않고 저녁을 먹고 다시 학원에 들어와서 이 문풀 시험지에 문풀을 풀 때는 0.38, 0.5 이렇게 얇은 검정펜으로 문제를 푼 다음에 그리고 복습할 때는 0.7이나 1.0 이렇게 좀 두꺼운 펜, 더 잘 보이는 펜으로 복습을 했어요. 이게 정답은 이건데 나는 그렇게 틀렸었구나 하는 걸 표시를 하면서 조건별로 색깔을 나눠서 여러분들은 그 문풀과 모고의 조건이 많다고 생각하시겠지만 따지고 보면 사실 조건이 두 개잖아요. 그래서 첫 번째 조건은 빨강색, 두 번째 조건은 파랑색 이렇게 해서 조건을 나눠서 내가 한 번 더 풀어보고 키워드까지 인출을 해보는 과정을 겪고 그 다음에 집에 갔습니다. 그때 그 시험 당일 푼 걸 또 키워드 인출하는데 당연히 다 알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그래서 여기서 또 모르네 하는 건 진짜 모르는 거거든요. 불과 몇 시간 전에 수업을 듣고 문제를 풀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인출이 안 된다? 이건 정말 내 머릿속에 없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포스트잇이나 형광펜 같은 걸로 표시를 해두고 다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한 판을 많이 만들었다고 했는데 그 다양한 한 판 중에 저는 조건 한 판을 또 만들었습니다. 이게 모의고사 시즌이 가면 좀 조급해져서 이런 걸 잘 못하는데 문풀 때도 사실 할 게 더 많긴 한데 <laughs> 네, 문풀 때는 조건을 나는 이런 조건이 분석이 잘 안 됐던 것 같아 하는 것들을 좀 적어봤어요. 왜냐면 알고 있는 거랑 답을 잘 써서 고득점 하는 거랑은 다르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내가 고득점을 하려면 그 채점하는 사람들이 아, 얘가 잘 썼네 라고 판단이 들게 적어야 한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조건을 문제풀이 때 만들어진 조건 중에서 난 이걸 좀 못 쓰는 것 같아 하는 걸 적어놨습니다. 그랬더니 제가 못 쓰는 유형이 탁 보이더라고요. 어떤 거였냐면 성의꽃 기출문제에서 뭐와 뭐에 뭐를 시어 두 개를 포함해서 성의꽃의 의미를 써라? 뭐 이런 거랑 제1과 제1장에서 뭐 흙의 의미를 포함해서 주제를 써라. 이런 걸 제가 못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AA를 포함해서 B를 써라. 이걸 너무 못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이 조건이 나오면 나는 내 평소 실력에 마이너스 한 3점은 되겠다 싶어서 이건 내가 꼭 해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조건을 여러분들이 유독 내가 어려워하는 조건이 무엇인지 좀 파악하시는 것도 점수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, 여기까지가 문풀 내용이고 이제 모고로 넘어가면 모고도 역시 한 판이 <laughs> 중요한데요. 한 판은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시험날 쉬는 시간에 보게 되는 자료잖아요. 그래서 문풀에 만들었던 그 한 판에 모의고사에서 추가되는 키워드 내용들을 좀 덧붙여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이때는 거의 완성이 되어 가요. 그래서 뭐 크게 추가할 거는 생기지 않고 여기서는 이제 거의 시험장에 갈 걸 만들어 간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한 판을 만들면 될 것 같고, 특히 이 한 판은 저는 시험 전날에 저는 강원 지역을 쳐서 춘천에 가서 시험을 봤는데 장소를 이동을 해서 한 판을 1회독을 하고 잤어요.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1년 내내 공부했던 걸 다 한번 훑고 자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좀 불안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모의고사 시즌에 모고랑 추가 모고, 이제 작년 모고도 제공을 해주시는데 그거를 다 풀었습니다. 왜냐하면 말씀드렸다시피 2023년도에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너무 무서웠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공되는 문제를 개요만 짜는 게 아니고 난 무조건 서술을 다 해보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파이널 특강할 때는 아침에 일찍 와서 그 시간에 추가 모고까지 다 풀었습니다. 그리고 그 모고랑 추가 모고의 키워드들을 적어보고 싶은 생각이 또 드는 거예요. 동해쌤이 뭐 이것저것 많이 찍으시니까 많이 이제 출제가 많이 되니까 이거라도 내가 다 알고 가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A3 한 판에 영역당 목차를 다 채워서 넣었어요. 화법이면 본질, 원리, 실제, 태도, 평가 뭐 이런 걸 쭉 다 적어서 모의고사를 보고 난 다음에 복습을 할 때 이 내용이 예를 들어서 뭐 반대신문식 토론에 어떤 내용이 나왔다. 그럼 이제 이거를 내가 모고 키워드 한 판에 넣으려면 아 이거는 화법의 본질, 원리, 실제에서 설득에서 토론에서 이렇게 들어가야 한다는 걸 알아야 그 자리에 쓸 수 있기 때문에 그 과정이 또 공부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목차를 다 적고 거기다가 내가 이 키워드가 어디서 나온 거다라고 집어넣는 과정에서도 공부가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한 판을 어떤 걸 <laughs> 만들었냐면 기출 키워드 한 판을 만들었어요. 이건 왜 만들었냐면 평가원도 결국 누군가 여기 앉아 계시는 분들의 교수님이 내시는 문제잖아요. 평가원에서 임용을. 근데 그분들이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키워드를 요구하지 않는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기출문제를 보다 보면 반복되는 키워드들이 계속 보이는데 이게 뭐 언제 나왔는지 막 이런 게 되게 궁금해져서 뭐 왼쪽에다가는 연도를 쓰고 위에다가는 또 목차를 또 쓴 다음에 한번 적어봤어요. 그러니까 이게 좀 위험하긴 한데 '아, 이 부분이 비어 있다.'라는 게 좀 보이더라고요. 근데 그 부분은 사실 동해 쌤이 평소에도 많이 강조를 해 주시기 때문에 그거를 파악하기 위해서 만드는 거는 무의미한 것 같고, 기출 키워드는 요런 요런 키워드가 나오는구나. 그럼 나는 공부를 할 때 이런 이런 키워드를 주의해서 봐야겠다. 그런 게 좀 보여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기출을 더 꼼꼼하게 봤다는 생각에 마음이 좀 편해지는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또 이것도 문풀이랑 똑같은데 모고도 역시 강의실에 남아서 시험지로 복습을 다 끝내고 갔습니다. 학원 문 닫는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빨리 해야 한다는 강제성이 좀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집에 가면 그리고 안 하잖아요. 시험 뭐 수업 듣고 '아, 너무 힘들다. 자야지.' 이러고 잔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집에 가지 마시고 여기 앉아서 '다 끝내고 간다.'라는 생각으로 다 끝내고 가시는 게 복습을 가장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세 번째는 좀 다 7, 8월 때랑 다른 게 저는 기출 원본에 선긋기를 진행을 했습니다. 기출 B4 파일 원본에 선긋기를 하고 그거에 대한 간략한 키워드를 옆에다가 뭐 단어 형식으로 좀 적고 넘어가는 걸 진행했는데요. 제가 그 시험지를 봤어요. 2023년, 2024년의 시험지와 2021년, 2022년의 시험지를 구분해서 보니까 2021년, 2년은 선긋기가 하나도 없고 2023년, 2024년 기출문제 그 시험장에서 봤던 시험지에는 정말 선이 다 그어져 있는 거예요. 제가 시험장에서. 그래서 이게 습관으로 남아서 시험장에서도 너무 모르겠으면 이 안에 무조건 답 있다. 이거 사람들 다 틀린다. 라는 생각으로 선긋기를 다 하면서 좀 문제를 풀었습니다. 기출 선긋기는 원문 크기대로 뽑아서 그 기포 사이즈로 뽑아서 검정색 볼펜으로 선긋기하고 키워드 인출을 한 다음에 내가 기출을 지금까지 진짜 100회독은 더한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오지 않는 키워드들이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거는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를 한다든지 포스트잇을 붙인다든지 해서 기출에 나왔던 건 중요한 거니까 또 보고 이렇게 공부를 했었습니다. 이것도 그 인증 스터디를 진행을 해서 모고가 시작함과 동시에 일주일에 1개년씩 해서 시험 한 2주 전쯤에 끝났던 것 같아요. 그렇게 14년도 거부터 쭉 진행을 해서 2023년도 거까지 쭉 진행을 했었습니다. 이거 외에도 뭐 30이나 해법, 문풀 해설지, 모고 해설지 이런 건 기본적으로 다 N회독을 진행을 했고 그런 건 너무 기본적으로 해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생략을 했고요. 이렇게까지가 제가 합격했던 23년, 24년에 공부했던 방법인데 시키는 걸 다 하자가 제 주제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강에 왔으니까 이 직강을 활용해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. 어디 가지 마시고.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합격했을 때 공부했던 방법을 좀 나열을 해보았는데 불합격했을 때의 공부도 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합격 수기에 좀 적어놨어요. 주로 개론서 타이핑이 될 텐데 누군가한테는, 여러분들한테는 이 한 판 만들어라 이게 너무 뻔한 얘기일 수 있지만 또 누군가한테는 지금 동해쌤이 시키시는 걸 다 하고 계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그분들이 내가 이거 한다고 합격한다고? 이렇게 의심하지 마시고 다 해서 붙은 사람이 있으니까 아, 저렇게 하면 되겠다 이런 확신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동해쌤이 시키는 게 굉장히 많으니까 그거 다 해내면 무조건 합격할 수 있습니다. 네, 수험생 시간이 금 같은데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